가인과 아벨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오늘 성경에 보면 가인과 아벨은 어떤 사이였어요? 형제였죠. 그렇죠? 예, 누가 형이었어요? 가인이 형이었죠. 그리고 아벨은 그의 동생이었어요. 음. 이들은 누구의 자녀들이에요? 아담과 하와의 자녀예요. 그렇죠? 최초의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이제 결혼을 해서 첫째로 낳은 아이가 누구냐면 가인이에요. 가인. 그리고 둘째로 낳은 자녀가 바로 아벨이었어요. 그런데 이 형제들 사이에 인류 최초로 큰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게 뭐예요? 오늘 본문에 어떤 일이 일어났죠? 건우?
있을 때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쳐서
그렇죠. 크고 무시무시한 일이 일어난 거죠. 형이 동생을 쳐서 죽인 거예요. 이걸 보고 뭐라 그러죠? 세상에서?
살인 살인마.
살인이라고 그러죠. 어, 사람을 죽이게 된 사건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에서 처음으로 가인을 통해서 일어나게 된 거예요. 음? 얼마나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졌나 몰라요. 그런데 이들이 가인은 왜 아벨을 죽였을까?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그걸 좀 보면 좋겠어요. 가인은 농사를 지었고 아벨이 한 일은 뭐냐면 아벨은 목동이었어요. 양과 소와 가축을 들에서 풀을 먹이고 기르, 기르던 목동이 아벨이었어요. 그런데 가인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아벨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가인이 하나님께 드린 제사의 제물은 자기가 밭에서 기르고 농사지어서 수익을 얻은, 농사를 지어서 거두어 드린 양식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 보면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다 그랬습니다. 또 아벨은 자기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거예요. 아벨이 드린 제사 제물은 뭐였어요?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그런데 이렇게 가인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아벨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여기서 희한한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이 이 두 사람의 예배 가운데에 누구의 예배를 받으셨냐면 아벨의 예배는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가만히 옆에서 보고 있던 가인이 기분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안 좋겠죠. 왜? 하나님이 자기가 드린 제사는 하나님이 받아주시지 않으니까. 그래서 가인은 속으로 상, 속이 상했어요. 아니, 왜 하나님은 응? 내 동생 아벨의 제사는 받아주시는 거, 내 제사는 받아주시지 않는 거지? 응, 기분 나빠. 응? 왜 가인은 기분이 나빴을까요? 그래서 사 절에 보면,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가인을 받아주시지 않은 거예요. 제물만 받아주시지 않은 게 아니라 누구도 안 받아줬어요? 가인도 하나님이 안 받아주신 거예요. 왜 하나님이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아주시지 않고 하나님은 아벨과 아벨의 제사 제물은 받아주셨을까요? 여기에는 중요한 성경의 교훈과 진리가 있어요. 바로 하나님을 제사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제사를 지낼 때 제일 중요한 것, 우리 건우 그게 뭔지 알까? 아, 뭘, 뭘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아, 그래요. 맞아요. 그거 맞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 예배를 드리는 사람을. 또, 음, 또 뭐예요?
그리고 가인이 왜 가인의 제물을 안 받아주고 가인도 안 받아주는 게
음.
안 믿어서?
아, 정답이에요. 우리 건우가 그거 어떻게 알았죠? 지금 내가 그거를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이고, 목사님 아들이 맞나 보네. <laughs> 하나님이 이 가인의, 가인과 가인의 제사 제물을 받아주시지 않은 건 뭐 때문이냐? 가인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건우가 잘 맞췄어요. 어, 음? 그러면 아벨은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아주신 걸까요? 당연히 아벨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기 때문이겠죠. 에? 하나님이 우리의 제사를 통해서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것은 뭐 때문이냐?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를 받아주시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가인은 제사를 지내도 잘난 척을 해. 응? 하나님, 제가 이만큼 원래 많이 농사를 지어갖고 제가 이렇게 많이 거둬들였어요. 하나님 아시죠? 어? 이거 다 제가 한 거예요. 예? 하나님 저 받아주실 건가요? 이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랑을 하고, 그리고 자기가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 제사도 지내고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이렇게 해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이 그런 가인의 마음을 받아주시지 않은 거예요. 음? 하나님을 예배할 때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고, 그래서 우리 건우도 예배 드리러 나오면 먼저 예배 시간에 막 화장실 가고 이런 것보다 예배 전에 미리 다 준비를 하고 하나님께 대한 마음을 준비를 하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예배하면 하나님이 또 우리 건우의 예배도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인과 아벨은 누구예요? 누구의 아들, 아들들이에요?
하, 아담과 하와.
맞아요. 아담과 하와의 자손들인데 이들이 바로 인류의 조상이죠. 그죠? 아담이 일 대고 그 다음 이 대가 이제 가인과 아벨이 그들의 자녀들인 거예요.
하와. 그 다음이 세종대왕?
음. <laughs> 음. 가인과 아벨이 이렇게 온 세상에 인류들의 조상이 되었는데 여기서 성경은 특별히 가인과 아벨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 뭐죠?
그러면 가인하고 아벨이 어, 첫 번, 어, 먼저 어, 두 번째로 어, 일어났는데, 그런데 아, 아벨을 어, 죽였으니까 한 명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러니까 다른 어, 자기 아들을 못 낳지 한 건 아닌가?
음. 음, 성경에는 그렇죠. 좋은 질문이에요. 우리 건우가 성경을 열심히 잘 듣네요. 자, 아, 성경에는 특별히 중요한 사건과 중요한 인물들만 기록을 해놓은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여기에 다 기록된 건 아니에요. 아담과 하와는 인류의 제일 처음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들이고, 아담과 하와가 결혼해서 거기에서 태어난 자녀는 가인과 아벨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있었죠. 그런데 그 여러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가인이 아벨을 미워한 거예요.
음? 그래서 가인이 아벨을 죽였지만 가인도 아내가 나중에 있고, 그래서 가인 아벨에게 그 가인에게서부터 또 많은 사람들이 태어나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가인과 아벨 이 두 사람은 특별히 뭘 보여주냐면 이 세상 지구에서 살아가고 있는 이 모든 사람들 중에 두 종류의 사람을 보여주는 거예요. 한 사람은 가인처럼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한 믿음 없이, 음? 하나님을 믿는 척하지만 하나님께 대한 바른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아니에요. 가인과 같이. 그리고 아벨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마음으로 섬겼던 두 번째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두 종류의 사람이 세상에는 항상 있어요. 지금도 주일에 예배를 드리러 교회에 오는 사람들이 있죠. 그렇죠? 그런데 교회에 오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면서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우상도 섬겼다가 미신도 봤다가 미신도 믿었다가 어? 무당도 찾아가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의 예배는 안 받아주시는 거예요. 음. 건우가 오늘 또 이렇게 질문이 많아? 또 뭐예요?
그게 아니라 아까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데 음, 그 가인 두, 두 사람이 혹시 아담과 하와?
음, 음. 아니.
아니에요.
음. 두 종류의 사람이란 뭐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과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 이 두 종류 사람을 얘기해요. 이제 다음 주에 셋이라고 하는 사람을 볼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 음, 셋이라는 사람의 인물을 볼 건데 오늘은 이렇게 아벨과 가인 이 두 종류의 사람이 성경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 외에도 여러 사람들이 있었다 그랬죠? 다른 사람이 있지만 하나님은 특별히 이 가인과 아벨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뭘 보여주신다? 한 부류는 하나님을 믿는 부류, 한 부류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부류. 이 도중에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었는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을 괴롭힐까요? 하나님을 믿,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괴롭힐까요?
하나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주로 괴롭히겠죠.
사람들.
그렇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괴롭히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고 자기 욕심대로 살려고 하고 그런 사람들은 자기 욕심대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기 때문에 오늘 이 가인처럼 하나님도 자기 마음대로 섬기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특징이 또 뭐냐? 하나님이 자기 예배를 안 받아줘. 하나님이 자기의 제사는 안 받아줘. 그러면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렇죠? 자기가 잘못했으면, 잘못해가지고 야단 맞으면 기분이 나빠야 될까요? 반성을 해야 될까요?
반성.
반성을 해야 되죠. 그런데 가인은 어떻게 하냐? 음, 하나님이 내 예배는 안 받아주네? 자기가 잘못하는 건 생각 안 하고 자기 동생 아벨을 미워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 저 녀석의 예배는 받아주시네. 음, 내 저 녀석 얄미워. 음? 내 저 녀석 저거 꼬라지 보기 싫어 죽겠어. 저 녀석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가 어느 날 하나님이 가인에게 오셨어요. 가인, 너 마음에 왜 그렇게 악한 마음을 품고 있어? 왜 미워하고, 응? 왜 아벨을 시기하고, 왜 아벨에 대해서 악한 마음 품고 있어? 너 그런 마음 품으면 안 돼. 하나님이 야단을 치셨어요. 그래서 육 절이 바로 그 얘기, 육 절 칠 절. 하나님이 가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네가 왜 마음에 분함을 품고 있느냐? 그리고 너의 얼굴 색깔이 변하는 것은 뭐 때문이냐? 네가 착한 일을 했다면 어찌하여 너의 낯을 들지 못하냐? 응? 사람은 착한 일을 하고 정의롭게 행하고 선을 행하면 부끄러울 일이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가인은 지금 하나님께 대하여 바른 마음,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는 거예요. 자기의 욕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하니까 자기 욕심 따라 하나님이 자기에게 복을 주시고 자기 욕심을 따라서 하나님이 응답도 해주시고 이렇게 하실 줄 알았는데 자기 예배를, 제사를 받아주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원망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자기 동생 아벨의 제사를 받아주시는 것을 보고 아벨을 시기하고 미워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가인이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음, 저 아벨 저 녀석만 없으면 하나님이 내 제사를 받아줄 거야. 내가 저 녀석을 없애버려야지. 이래서 팔 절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랬어요. 야, 아벨, 너 나하고 잠시 저 들로 한번 나가보자. 잠깐 따라와 볼래? 그래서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아무도 없는 줄 알고 자기 동생 아벨을 미워해서 죽여버려요. 이렇게 마음의 미움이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남을 미워하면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응?
그래서 이렇게 드디어 가인은 저질러서는 안 될 크고 무서운 죄를 저질러서 자기 동생을 자기가 마음의 악함 때문에 죽여버린 거예요. 욕심 때문에. 결국 이렇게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를 받아주시지 않는 이유는 뭐겠어요? 가인의 마음 속에 욕심이 있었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할 때도 순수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예배한 게 아니라 악한 마음으로 예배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의 제사를 안 받아주셨던 거예요. 그러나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이 받아주셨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건우도 하나님께 예배할 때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림으로 예배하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 건우의 믿음대로 예배를 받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